여러분, 제가 돈 봉투를 들고 어디를 갑니다. 빨리 가자.
문이 닫힙니다.
어디를 가냐면 바늘을 사러 갑니다. 아, 누가 타네?
1층입니다.
아니, 그래서 어디를 가냐면요, 바늘을 사러 가요. 바늘. <laughs> 사실 당근을 하러 갑니다. 제가 당근은 육아용품이나 뭐 캠핑용품 이렇게 조금 하고 가끔씩 대바늘 이런 거 쳐봐요. 그런데 거의 없더라고요. 어제 저희 시어른이 생신이라서 다른 동네에 갔다가, 저희가 다른 동네 가면 오빠랑 맨날 제가 하는 게 있어요. 당근에 들어가서 <laughs> 내 동네 설정을 한 다음에 원하는 게 있는지 확인을 해보는 거죠. 저는 늘 뭘 검색해보냐면 대바늘을 검색해보고, 그리고 오빠는 맨날 스위치, 게임, 칩 이런 거 검색해보거든요. <laughs> 그래서 연락해보고 딱 맞으면 운명이다 이러면서 이제 사고, 약간 그런 재미를 요즘 좀 느끼고 있어요. 아니, 어제도 다른 동네에 갔다가 둘이 같이 검색을 해봤죠. 그랬더니 아니, 캐리씨 대바늘이 있는 거예요. 다른 동네에. 이제 연락이 돼서 거래가 가능하면 운명이다 이러면서 이제 거래를 하려고 했죠. 그래서 연락을 딱 해봤는데 안 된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 이거 운명이 아닌가? 이러면서. 그런데 그분이 그러니까 내일, 오늘, 그러니까 내일 저희 동네 근처로 오신다는 거예요. 그냥 볼 일이 있어서. 헉, 그 완전, 아니, 제가 사실 이 바늘을 막 굳이 너무 필요해서 사는 게 아니고 그냥 써보고 싶은데, 약간 유튜버로서, 나 이제 유튜버 맞지? 유튜버로서 <laughs> 리뷰도 한번 해보고 싶고, 캐리씨 자체가 되게 좋은 말도 되게 많고 막 그래서 한번 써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당근에 한 번 쓴 게 올라왔다는 거예요. 한 번 쓰셨다는 거예요. 한 번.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바로 사러 갑니다. 오늘 복덩이도 같이 사러 가요. <laughs> 아, 기대된다. 제가 갔다 와서 리뷰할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당근을 하러 갔는데 제가 복덩이랑 같이 갔잖아요. 나오신 분이 아, 애기 엄마 <laughs> 애기 엄마 그래서 이 바늘을 이렇게 주시면서 아, 애기 엄마 뜨개 할 줄 알아요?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아, 네, 뜨개 할 줄 알아요. <laughs> 그리고 그분이 10,000원 깎아주셨어요. 와, 완전 득템 했습니다. 제가 가져온 당근 해온 바늘이에요. 얘는 캐리씨 롱팁이고요. 튤립에서 나온 바늘입니다. 외관은 이렇게 생겼어요. 나름 고급스러운 느낌입니다. 안에는 이렇게 있습니다. 롱팁이에요. 저는 롱팁을 좀 편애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제가 주종목으로 사용하는 바늘이 이렇게 니트프로 진져 디럭스를 저는 주종목으로 사용하거든요. 스페셜을 주종목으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디럭스가 더 편하고요. 그리고 치아오구는 4인치를 쓰는데 사실 치아오구는 이 바늘 때문에 쓰는 건 아니고 줄 때문에 쓰는 거라서 저는 제일 좋은 바늘은 니트프로 진져 디럭스예요. 그러니까 5인치를 더 좋아하는 거죠. 그리고 숏팁은 있는데 거의 쓰지 않습니다. 진짜. 거의 그냥 매직 로프에서 쓰고 숏팁은 잘 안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 지금 제가 산 이 바늘은 롱팁이에요. 그러니까 5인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분께서 거의 사용하지 않으셨고 5.5mm만 한두 번 사용했다고 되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면 거의 컨디션이 완전 좋아요. 새 거 같아요. 3.5mm부터 해서 쭉 있고 잘 없는 7mm도 있어요. 7mm도 있고 6.5, 7, 8, 9까지 있습니다. 바늘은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이고요. 이렇게 진저는 코팅되어 있는 느낌이거든요. 얘는 완전히 코팅, 위에 코팅. 그래서 쓰다 보면 이 코팅이 벗겨진다는 얘기가 있었어요. 그리고 치아오구는 코팅이 되어 있다기보다는 쓰면 쓸수록 울 특유의 기름기가 여기 바늘에 이렇게 묻으면서 맨들맨들해지는 느낌이 있고, 얘는 자체적으로 굉장히 부드러워요.
바늘 팁은 치아오구가 굉장히 뾰족한 편이거든요. 진저는 조금 뾰족하다기보단 살짝 피부에 닿는 느낌이 괜찮아요. 근데 치아오구는 찌르는 느낌이 조금 강하게 들어서 사실 바늘 뾰족한 거 저는 그렇게 선호하진 않는데 뾰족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캐리씨는 뭉툭합니다. 그렇게 뾰족하지 않아요. 보시면 생각보다 뭉툭하죠? 네. 그냥 딱 봤을 때도 굉장히 뭉툭합니다. 여기에 지금 부자재들이 있는데 줄은 특별하게 자기 주장이 강하다 이런 느낌은 아니네요. 자기 주장 제일 강한 거는 아무래도 니트프로겠죠? <laughs> 굉장히 자기 주장 강하죠? 요거는 닛픽스 건데 비슷하긴 해요. 근데 니트프로도 자기 주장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런데 쓰는데 사실 큰 불편함은 없어요. 줄은 사실 이 치아오구가 제일 좋아요. 네, 진짜 치아오구가 이 레드 줄이 빨간 줄이 레드 줄이잖아요. 진짜 좋아요. 이렇게 자기 주장이 그렇게 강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밤부에는 스핀줄이 들어있잖아요. 이게 제가 처음에 리뷰할 때 잘못 리뷰했던 <laughs> 밤부는 스핀줄 들어있는데 얘는 이렇게 여기가 돌아가서 스핀줄이에요. 그런데 얘도 나쁘지는 않은데 줄에 힘이 좀 없거든요. 근데 느낌이 비슷해요, 얘랑. 아니, 얘 스핀줄보다는 이 줄이, 캐리씨 줄이 더 굵고 힘은 있어요. 그런데 엄청 힘이 있다, 자기 주장이 강하다 이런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나쁘지 않아. 좋아요. 그리고 좋은 게 얘도 스핀이에요. 여기가 돌아간다는 뜻은 이제 편물이 이렇게 줄에 걸려 있을 때 바늘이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돌아가는 건 되게 좋은 거예요. 편해요, 뜰 때. 바늘에 한번 연결해 보면 이렇게 딱 들어가게 돼 있거든요. 들어가서 얘를 통통통 돌리면 돼요, 바로. 그러면 이렇게 꽉 조여지고 그 다음에 풀리지가 않는다고 해요. 풀 때도 그냥 이렇게 돌려서 풀어주면 돼요. 얘가 돌아가니까, 맞죠?
이렇게 조임하는 부분이 굉장히 부드럽게 연결되긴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우선은 여기서 한번 편물이 걸리겠죠. 줄에서 연결되는 부분. 그리고 여기서 뭔가 한번 더 걸릴 것 같긴 해요. 한번 편물 떠봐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 한번 걸리고 여기서 살짝 걸리고. 네. 여기서 분명히 한 번씩 걸릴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부분이니까. 근데 이 부분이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이 진저의 안 좋은 점이 접고도 이렇게 다 벗겨졌죠. <laughs> 네, 다 벗겨져요. 처음에 받았을 때 이게 진한 초콜릿색이라서 진짜 고급스럽거든요. 근데 이렇게 다 벗겨져요. 저도 다 벗겨집니다. 자주 쓰는 것들은. 네, 자주 안 쓰는 3.5mm. 네, 진한 초콜릿색으로 예쁘죠. 원래 이런 색인데 그냥 다 벗겨져요. 그런데 얘는 그런 거는 없을 것 같아요. 부자재가 뭐 있는지 한번 볼게요. 줄이 몇 개 없어요. 그런데 줄이 요렇게 세 종류. 제일 긴 거 하나, 이거는 아마 55cm일 것 같고요. 그리고 중간 거 하나, 그리고 짧은 거 하나, 요렇게 세 종류가 있네요. 줄은 3개 들어있고, 그리고 게이지자, 그 바늘 미리, 그리고 이렇게 가위처럼 생기게 이렇게 칼날도 있네요. 가위를 딱히 안 들고 다닐 수 있도록 해놨어요. 그리고 돗바늘, 그리고 제가 이게 되게 좋아 보였어요. 엔드 캡이랑 이 연장 케이블인데 이 엔드 캡 색깔이 너무 고급스러운 거예요. <laughs> 맞죠? 엔드 캡 색깔 너무 고급스럽지 않아요? 이게 튤립 이렇게 적혀 있어가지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엔드 캡 너무 멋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이렇게 딱 끼우면 되게 돼 있네요. 엔드 캡이. 엔드 캡 너무 고급스럽다. 진짜 예쁘다. 그런데 엔드 캡도 4개밖에 안 들어있습니다. 4개면 일반 옷 뜨는데 부족함은 없어요. 4개 정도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치아오구가 부자재가 제가 늘 계속 얘기하는 게 치아오구가 부자재가 너무 뭔가 좀 부족해요 라고 말씀드리는 게, 치아오구는 이 바늘 호수마다 이 사이즈가 있어요. 그래서 요게 미니고 이게 S고 이게 라지인가? 이게 미디움인가? 하여튼 세 종류의 사이즈가 있어요. 이게 이제 작은 미리, 요게 5mm까지, 5.5mm부터는 또 큰 거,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거를 사이즈별로 다 사야 돼. 만약 필요하면. 그러면 우리가 보통 옷을 뜰 때 한 4개 정도는 필요하잖아요. 그러면 이거 4개, 이거 4개, 이거 4개 이렇게 사요. 그러면 이게 2개에 10,000원, 거의 10,000원 돈이거든요. 그러면 이거 2개, 이거 2개, 2개 사면 엔드 캡만 벌써 6만원치를 사게 되는 거죠. 엔드 캡만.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치아오구가 굉장히 이 부자재가 너무, 이것만 사나요? 줄도 다 사이즈별로 다 달라요. 보통 우리가 이렇게 줄이 세 종류가 이렇게 들어있으면 이 바늘을 다 쓸 수 있잖아요. 이 세 종류 줄로. 그런데 치아오구는 아니에요. 치아오구는 요 세 개로 나뉘어져 있어서 만약에 내가 요 세 종류의 줄을 구비한다 했을 때 요거 세 개, 요거 세 개, 요거 세 개 사야 돼요. 그럼 9개를 사야 되죠, 기본적으로. 그러면 하나에 10,000원씩이라고 하면 줄만 이미 3개밖에 아닌데도 90,000원이 돼요. 그래서 제가 치아오구 사고 부자재만 거의 20만원어치 샀다는 게 무슨 말인지 이제 이해를 하셨을 것 같아요. 그런데 좋은 점, 니트프로는 이건 닛픽스 숏팁이고요. 이건 니트프로 진저 디럭스잖아요. 호환이 돼요, 두 개가. 그래서 사실 제가 니트프로랑 닛픽스 엔드 캡이 되게 많거든요. 이렇게 많은 게 요 두 세트밖에 없는데도 이렇게 많아요. 엄청 후한 거죠. 더 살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치아오구 다 사야 된다는 거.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냥 한번 써보고 싶어서 산 것 치고는 대가가 굉장히 많이 따르는 그런 바늘입니다. 치아오구는. 제가 그래서 이 엔드 캡이 너무 예쁘잖아요. 이 캐리씨가 다 호환이 됩니다. 너무 좋죠? 네, 진저 줄에도 엔드 캡 딱 끼워서 쓸 수 있고요. 당연히 닛픽스 줄에도 되겠죠? 네, 그래서 이 엔드 캡도 호환이 다 됩니다. 그러면 캐리씨 바늘에 니트프로 줄을 사용한다. 제가 캐리씨가 줄이 3개밖에 없잖아요. 부족할 거란 말이죠. 그러면 니트프로 줄에 호환이 됩니다. 잘
앙투안 드 오스테인 길레아드 앙상블
연결이 돼요. 자, 그런데 반대로 한다.
색소폰 연주로
니트프로 진저 바늘에 캐리씨 줄을
곡이었고 주말의 BGM도 좋은 곡들 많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연결한다.
브람스의 바이올린
그러면 문제가 조금 있어요. 어떤 문제냐면 끝까지 연결이 안 돼요.
에르네스트 1961년 레코딩으로 전해드립니다.
그래서 요 조합으로는 안 쓰는 게 좋을 것 같다.
진행의.
근데 어차피 캐리씨는 지금 줄이 3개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쓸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이 줄이 너무 좋다 뭐 이런 건 아니라서. 그런데 캐리씨 바늘을 주종목으로 쓴다. 그러면 줄이 부족하니까 니트프로 줄이랑 호환해서 쓰면 너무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완벽하네.
그리고 이 연장 케이블도 너무 고급스러워요. 연장 케이블도 진짜 고급스럽고 예뻐요. 연장 케이블도 다 호환이 됩니다. 니트프로 줄이랑 또 호환이 되는데 봐봐요. 얘는 지금 스핀이잖아요. 얘는 가만히 두고 요 스핀만 돌릴 수 있죠. 그런데 얘는 연결할 거 하려면 <laughs> 줄을 다 돌려야 됩니다. <laughs> 네, 줄이 다 돌아가요. 그런데 요렇게는 연결이 아주 깨끗하게 되네요. 연결할 때 이렇게 줄을 연결해서 사용하는 용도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얘는 풀 때 이렇게 <laughs> 된다는 거. 지금은 사실 여기에 편물이 없으니까 그냥 막 이렇게 푼다 해도 편물이 있을 때는 이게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어떻게 따지면. 근데 이렇게 되면 요거는 이제 굉장히 편하죠. 편물을 여기다 걸려있는 편물이 그대로 있고 요것만 이렇게 돌려서 얘를 연결할 수 있다는 거. 요게 너무 고급스러워서 저 엔드캡이랑 너무 이걸 되게 잘 쓸 것 같아요. 사실 니트프로 거, 이거 닛픽스 거, 조금 그렇게 이쁘지 않거든요. <laughs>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진짜 마음에 든다. 케이스도 너무 잘 만들었다. 이렇게 안에 부자재를 이런 식으로 넣을 수 있게 해놓고 이렇게. 그쵸? 케이스도 너무 잘 만들었고 겉에 케이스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만들었네요. 만족스러운 당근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바늘을 한 개 더 샀거든요. 제가 뭐 샀는지 얘기도 안 드렸는데 이미 많은 분들이 <laughs> 제가 뭐 샀는지 아시더라고요. 어떻게 아시지? 제가 뭐 샀다고 얘기를 안 드렸거든요. 근데 댓글에 이미 혹시 셀프 러브 사셨나요? 이렇게 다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셀프 러브도 오면 바로 리뷰를 해볼게요. 기대된다. 셀프 러브 너무 기대돼요. 제가 지금 이 캐리씨 바늘 사용하고 있는데 제가 끝이 뭉툭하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떠보니까 하나도 안 뭉툭해요. 진짜. 그냥 바늘 끝만 봤을 땐 조금 뭉툭한가 싶었는데 떠보니까 완전 잘 떠지네요. 오. 그리고 여기서 실걸림 한번 있을 것 같다고 제가 생각했는데 이 정도 실걸림은 거의 없는 거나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굉장히 줄도 되게 유연하고 괜찮은 것 같네요. 그래서 제가 지금 뭔가 꽈배기 같은 걸 뜨고 있는데 이렇게 꽈배기 바늘 없이 그냥 코를 가져와서 뜨거든요. 그러면 뾰족한 바늘이 더 잘 떠지긴 해요. 그런데 얘도 절대 부족하지 않는 느낌이에요.
만약에 니트프로나 닛픽스 바늘을 가지고 계시는데 바늘을 하나 더 구매하시고자 하시면 치아오구보다 이 바늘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치아오구 살 바에는 나는 이걸 사겠다. 바늘도 되게 부드럽고 이렇게 딱 이렇게 편물 사이로 바늘이 들어갈 때 되게 부드러워요. 엄청 부드럽고 약간 치아오구는 이 끝 갈라짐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게 굉장히 뾰족하다 보니까 살짝만 이렇게 딱 어딘가에 딱 걸리니까 이 끝이 이렇게 탁 부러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 거도 그런 바늘이 하나 있는데, 그리고 살짝만 여기 이게 뭐라고 해야 돼? 갈라짐? 나무 갈라짐? 그런 것도 있어요. 그런데 진저는 그런 게 없는 게 위에 코팅이 이렇게 되게 잘 돼 있어서 저는 아직까지 그런 경험을 못 했었거든요. 근데 치아오구는 그렇더라고요. 근데 얘는 완전 단단해서 그럴 리는 없을 것 같아요. 되게 부드럽고 잘 떠집니다. 오, 이 바늘이 주 메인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이게 이 정도? 진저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고, 치아오구는 여기 줄걸림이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치아오구는 그런 부분들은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이 캐리씨 바늘이 사면 비싸잖아요. 여러분들도 당근을 잘 활용하세요. 중고나라는 얼마 전에 또 봤는데 치아오구 바늘로 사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조심하시고, 당근은 그냥 바로 동네에서 직거래 가능하니까 당근을 알람해놓고 잘 활용하시길 바랍니다.